오늘 말씀은 많은 분들이 참 사랑하는 말씀이고 또 예수님께서 팔복 가운데 우리에게 전해주신 온유함에 대한 말씀, 또 구약의 본문이 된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마지막은 온유함이 얼마나 복이 있는지, 할렐루야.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할 것이다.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손해보면서 살아가는 것을 싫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손해보는 거 싫으시죠? 그래서 뭐 때로는 그냥 손해보지 않으려고 돈을 아끼는 정도가 아니라 또 시시비비를 따지기 위해서 싸우기도 하고, 뭐 백화점에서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복도에서 시비가 붙으면 내가 먼저니 네가 먼저니, 내가 맞느니 네가 맞느니 하면서 참 싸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보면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런 다툼과 그런 어려움들이 종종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들 나쁜 소리 듣는 거 싫고요, 기분 나쁜 거 싫어하고요, 억울한 일 당하는 거 참 싫어합니다. 제가 좀 오래전 저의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행정목사로 있을 때, 그러니까 벌써 한 십몇 년 된 일입니다. 지하에 우리 저 지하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올라오는데, 뭐 그 당시에도 이제 차 세울 데가 많지 않으니까 저는 차를 세웠는데 중간중간에 좀 불편하게 차를 놔두고 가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올라가는 길에 우리 집사님, 안내 집사님한테 좀 말씀을 드렸죠. 집사님, 제가 이 전화번호를 가져왔는데 이 차가 중간에 있으니까 다들 차들 다니는데 굉장히 불편한 자리에 있으니까 좀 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전화를 드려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정말 딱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말이라는 게 여러분 어떻게 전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근데 저한테 그날 저녁인가 페이스북으로 메시지가 왔는데 이 차주의 남편분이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하신 거예요. 아주 격양된 느낌이 가득한 글로 저에게 굉장히 역정을 내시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런 거죠. 이분이 어떻게 들었냐 하면, 우리 전달하시는 집사님이 제가 보니까 뉘앙스가 그거예요. 우리 김하나 목사님이 차 세우는데 힘들었다, 당신 차 때문에. 그리고 이분의 느낌은 감히 네가 누군데 차를 그렇게 세워서 힘들게 했냐, 이렇게 전달을 받으신 거죠.
제가 지금 생각해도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정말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전하셨는지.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상세하게 설명을 했죠. 전혀 나는 잘 차를 세웠다. 내가 차 아무 상관없는 일이고 다만 다른 교인들이 차를 오가고 세우는데 불편한 자리 있어서 다만 차를 좀 옮겨달라고 부탁을 드린 건데 기분이 나쁘셨다면 너무 죄송하다고 그렇게 다시 제가 답장을 했습니다. 제가 오래전 일이라서 정확한 워딩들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이런 상황이었어요. 제가 그때 참 여러 가지로 마음이 굉장히 착잡하고 참 말이 이렇게 전달이 안 될 수 있을까? 왜 이분은 이렇게 생각해서 전달을 하셨을까라는 그런 참 속상함도 있고 답답한 마음도 있고 이 시스템 자체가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면 이렇게 사람들이 피차에 힘들어지는 일이 생기겠구나라는 것을 좀 제대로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참 이 두 부부가 굉장히 조심스러웠습니다. 시험 들어서 교회 바로 떠나면 어떡하나. 저는 아마 지금 우리 교회를 다니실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 남편분이 그때 단단히 화가 나셨고 아마 저에 대해서 굉장히 감정이 안 좋으셨을 텐데 그때 안 떠났으면 제가 담임 목사로 그때 떠나지 않으셨을까. 만약에 지금 계시다면 정말 대단한 분들이 아니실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제대로 되지 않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이게 다만 우리 안내 집사님만의 문제가 아니라 부목사님들도 똑같아요. 부목사님들에게도 이런 말을 전하라고 하면은 전혀 다른 의도로 전달이 되고 굉장히 힘들 때가 종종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저도 억울할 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억울한 일 당한 적 없으십니까? 그래도 저는 목사라서 화도 잘 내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의외로 억울한 건 조금도 못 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찔리시는 건지 아니면 나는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건지 둘 중에 하나실 텐데, 내가 왜 억울해야 하는지, 왜 내가 손해봐야 하는지, 내가 왜 당하고 살아야 하는지, 제가 이런 일들을 몇 번 경험하면서 누군가를 좀 얘기를 해주려고 하니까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억울한 거를 절대로 감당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가 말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내 안에서 뭔가 영적인 감동이 있지 않는 이상은 우리는 반드시 시시비비를 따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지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예수님은 얼마나 억울하셨을까요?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정말 잘못 하나 하신 것이 없는 예수님께서 수많은 비난과 비판을 듣고 말 꼬투리 잡아요. 여러분, 바리새인들 얄미운 게 뭐예요? 꼬투리 잡잖아요, 자꾸. 요즘 언론들 이상한 게 뭡니까? 꼬투리 잡잖아요. 정치가 이상한 게 뭡니까? 꼬투리 잡거든요. 이게 다 유치한 건데, 다 바리새인 닮은 건데 예수님 그걸 얼마나 많이 당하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게 뭐예요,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할 때 우린 예수님의 멍에를 기억해봐야 합니다. 속상한 일 당할 때 예수님의 멍에를 생각해봐야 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에게 나쁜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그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우리가 온유하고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게 억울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게 속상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쉼을 얻으리니. 오늘 말씀도 화평함으로 즐거워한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의로 막 승리하고 막 다 나쁜 놈 다 무찌르고 내가 막 의인이 되어야 마침내 우리가 화평 가운데 즐거움을 얻을 것 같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온유하고 겸손해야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해줍니다. 우리 주님은 온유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주일 저녁에도 우리가 합당한 부르심에 합당한 자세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온유와 겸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한 쌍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모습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온유와 겸손은 그래서 같이 가는 거예요. 또 다른 쌍이 뭐였죠? 오래 참음과 용납이었어요. 다 까먹으셨죠. 네. 놀랍게도 이 온유함이 쉼으로 나가는 참으로 복된 길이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외유내강이라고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온유와 겸손이 바로 외유내강의 특성입니다.
겉은 유연합니다. 부드럽습니다. 그러나 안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 보십시오. 비판한다고 흔들리십니까? 밤새 저놈들 내가 반드시 잡아서 죽여야지. 잠 못 이루면서 그러셨습니까? 아닙니다. 외유내강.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외유내강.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온유함으로 외유내강이 되어야 합니다. 반대가 되면 안 됩니다. 겉은 막 불 같고 안은 약해 빠져가지고 한마디만 하면 눈물 줄줄 나고 나 다시는 교회 안 가 그러고 막 달래가지고 겨우 교회 데려오면 또 뭐에 하나 딱 해가지고 권사님 저 교회 안 가요. 죄송합니다. 이거 여자 아닙니다. 네, 남자였습니다. 저 남성교회 안 할 겁니다. 저 다시는 봉사 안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상한 사람은 어디나 있습니다. 반드시 존재합니다. 교회가 뭐 거듭나서 완벽한 교회가 되어도 반드시 이상한 사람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라지는 가만히 놔두라 그러셨어요. 다 뽑아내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한번 투표해서 이상한 사람 뽑아낼까요? 저부터 나가야 될걸요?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의 말과 상황에 쉽게 휘말려서는 안 되고 분위기에 휩쓸려서도 안 되고 조금 화난다고 거기에 무너져서도 안 되고 내면이 강한 사람들, 예수님을 닮아서 온유하고 겸손하지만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외적으로 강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불평하는 사람들, 분을 내고 노를 내는 사람들. 이걸 합치면 뭐예요? 분노하는 사람들, 분을 내고 노하는 사람들, 불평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강하죠. 그러니까 사람들 피합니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당신이 맞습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주려고 합니다. 막 소리내서 막 그러면 말을 들어주려고 하죠. 그들이 힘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리고 실제로 이분들이 잠깐의 이득을 볼 수는 있지만, 오늘 말씀은 뭡니까? 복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강해서 다 얻어내면은 내가 다 가진 것 같지만 결국은 오늘 말씀은 뭐예요? 잠깐이라는 거예요. 나중에는 자세히 살펴도 없을 사람들이라는 거죠. 막 그 사람 어디 갔냐? 알아봐라. 아무리 살펴봐도 알 수 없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 득세하고 뭐 힘있고 막 능력 있고 다 가진 것 같고 이 사람 말이면 뭐 다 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악인들이 어떠한 사람들일까요? 겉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다 사라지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여러분 유튜브에 남을 비판해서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게 심지어는 저는 우리 기독교계가 참 웃긴 것 같아요. 세상에 안 좋은 거 다 따라해요. 꼭 따라해요. 세상에서 그렇게 막 요즘에 레카라 그러지 않습니까? 남의 아픔과 남의 상처들 들추어내면서 그 차 사고 나면 레카 몰려오는 거 아시죠? 네. 고속도로에서 보면은 차 사고 딱 나면 어디서 알고 있다가 막 웽 막 역주행도 하고요. 막 옆에 그 숄더 있죠. 그 뭐라 그래요? 그 옆에 견도로 하여튼 갓길, 네. 그 길로 막 달려가가지고 먼저 딱 도착해가지고 아 내가 먼저라고 그러면서 서로 싸우는 그 레카가 유튜브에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딱 사고 나면은 가장 먼저 뛰어와가지고 취재하면서 막 사람들 협박해서 돈 뜯어내고 이런 사람들이 들끓는 곳이 유튜브인데 기독교에도 유튜버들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문제만 생기면 자신이 정의로운 것처럼 막 드러내서 누가 잘못했고 누가 문제가 있고 그런 거 재밌어가지고 사람들 또 가서 막 보고, 여러분들도 그런 거 너무 많이 보시면 회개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영혼이 건강해지지 못해요. 이런 정치 세력과 손잡고 공작하고 뭐 만들어내고 이런 다 힘있어 보이지만 오늘 말씀은 이런 악한 사람들은 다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쉽게 분을 내십니까? 쉽게 흥분하십니까? 내 맘대로 안 되면 화를 내고 거칠게 행동하시고 욕을 입에 달고 폭력을 행사하십니까? 여러분 그럼 왜 안 될까요? 목사님 그게 뭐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데 뭐가 안 돼? 왜 안 돼요? 제가 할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왜 안 되느냐? 이건 도덕적인 이유 때문에 혹은 뭐 고상하라고? 저는 여러분 우리 명성교회가 고상한 교회 되는 거 별로 원치 않습니다. 고상한 교회 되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많습니다.
왜 안 되냐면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시지 않고요, 오늘 온유함의 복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결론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분을 내고 노를 내면서 불평을 하는 것이 오늘 말씀해 보면 그게 악이라는 거예요. 우린 그게 그냥 감정인 줄 알았잖아요. 뭐 그 감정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화나면 그럴 수도 있죠. 아니요, 성경 그게 악이래요. 하나님께서 악으로 여기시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온유함은 하나님 앞에 선함입니다. 반대로 분을 내고 노를 내고 불평하고 이거 다 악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악한 자들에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제가 왜 여러분께 이렇게 성내지 말라고 말씀드리냐면 저의 preference, 제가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온유함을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화내지 말고 성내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난 며칠, 이틀 전 수요일 날 농구를 하면서 <laughs> 저희 팀 멤버들이 이제 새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하도 이제 맨날 저 편 우리 편 하는데 제가 맨날 이기는 거예요. 아, 이제 그만 좀 이기자. 우리 편이 항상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팀을 바꿔서 해보자. 우리 OB 대 0, YB로 하자. 좀 젊은 사람 대 늙은 사람으로 하자. 그래서 우리 늙은 편이 짜여졌어요. 그 중에 제일 늙은 사람은 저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모여서 이제 하는데 저희 팀이 손발이 안 맞으면서 막 자꾸 미스가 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자꾸 반복되니까 실수가, 제가 큰 소리로 설명을 했어요. 화를 낸 게 아닙니다. 큰 소리로 설명. 제발 그렇게 좀 하지 마라. 받으면 바로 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라. 그래서 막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 이거 화내는 거 아닙니다 하면서 열심히, 물론 그분이 당하는 사람이 목사님 화내신 거잖아요 하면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화를 내는 것 아니었어요. 그 사람이 밉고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요. 실제로 우리가 뭐 운동만이 아니라 어이없는 일들을 당하고 일하다가 이상한 일을 만나면 화가 나기도 하고 정말 화를 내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일을 바르게 잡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래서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일을 바로잡기 위해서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얘기를 좀 큰 소리로 할 때가 있을 뿐인 거죠. 저는 솔직히 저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저는 화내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도 화를 자꾸 내는 사람은 점점 멀어집니다. 자신의 마음과 맞지 않으면 역정을 내는 사람과는 더 이상 진실된 대화가 힘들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얘기하다가 마음에 자기랑 안 들면 막 역정을 내시는 분들이랑은, 아, 나 이런 분이랑은 더 이상 대화를 할 수 없다. 진실된 대화를 못해요. 그냥 앞에서 웃고 아니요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지 실제로 저의 마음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버럭 화를 내고 자기와 맞지 않으면 날카롭게 말을 쏘아붙이고 흥분하면 앞뒤 안 가리고 주먹을 날리는 욕을 하는 사람들은 저와도 안 맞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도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흔들리지 않으면서 살 수 있을까요? 이런저런 사람들의 말에 감정의 흔들림에 어떻게 분과 노를 내지 않고 불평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게 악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아, 이게 악한 것이구나. 이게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 모습이구나. 제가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온유함은 화가 안 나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화가 안 나시겠어요? 근데 참으시잖아요. 온유함 때문에 우리가 구원함을 받은 겁니다. 겸손함 때문에 우리가 구원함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이 온유할 때 구원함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릴 때 구원함을 얻게 되어 있고요. 억울한 것을 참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활시켜 주시고 높여 주시는 거죠. 말씀을 맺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좀 더 길게 해도 되는데 전 여러분이 외유내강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온유한 사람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여러분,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하셨죠. 씨앗이 땅에 뿌려질 때 그 땅이 뭐였습니까? 우리의 마음밭 아니었습니까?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실제적인 기업으로 얻는 땅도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동시에 사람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 어떻게 얻으실래요? 온유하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겸손하시면 사람의 마음까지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복이 있다는 것이죠. 온유하십시오. 겸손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그것이 선한 길이며 이 땅에서 복을 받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